아, 아, 아. 어, 방금 전 판 좀 어려웠네요. 아홉 번째 판을 해봅시다. 아, 새로운 애가 등장했네요. 요놈. 요놈. 요놈 좀 짜증나는 놈이에요. 요놈이 어떤 놈이냐 그러면은, 자, 오케이. 요놈은 이제 속도도 좀 빠르고 근처에 오면 불태워버립니다. 요놈, 부러지고 있는 놈. 대신 방어력은 좀 약해서 오기 전에 미리 잡아야 돼요. 즉, 요런 방어막 같은 건 별로 소용이 없다는 거죠. 이렇게 기본 셋이 여기, 여기까지. 나머지 하나는 뭘 넣을까? 얘를 넣읍시다. 비석 같은 게 조금 신경이 쓰이네요. 이게.
The zombies are coming.
음, 뭐야 이거? 금방, 금방 나왔지? 아, 아, 장난인데? 아이씨, 정신이 없네. 아, 초반만 넘기면 됩니다. 초반만 넘기면 돼요. 어. 자, 나왔죠? 문제의 놈? 저놈은 근처에 오면 바로 불태워버리기 때문에 빨리 처치해야 됩니다.
어, 이건 뭐야? 이렇게 빨리 와. 아, 결국 또 썼네. 아이씨. 아, 가난한데. 이게 뭐였지? 기억이 안 난다. 새로운 놈이 나왔네요. 뭐, 아, 예전에 봤던 놈인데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요. 두고 보면 알겠죠? 자, 기본 세트 넣어놓고 마지막 한 놈은 비석 없애는 애로.
The zombies are coming.
아유, 시끄러워. 어.
네, 잘 처리되고 있죠? 일단 제 나름대로의 필살 조합입니다. 피라미드 필살 조합.
자꾸 뭘 사라 그러네요. 이건 무시하고, 아까부터 계속 반짝거리던 이제 열한 번째 판이 왔는데 이걸 한번 해볼까요? 피라미드 오브 둠? 이건 뭐지? 어, 판이 엄청 많아요. 여기까지 가야 돼. 어, 이거 되게 기분 나쁘게 웃는다. 어, 지금 손도 너무 피곤한데 오늘 지금 일단 열한 번째 판을 해봅시다. 뭔지 궁금하네요. 아, 이거는 제가 플랜트를 어떻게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플랜트를 해야 되나 보네요. 자, 해봅시다. 뭐든 깰 수 있겠지. 음,
The zombies coming.
초반이 문제네. 그죠? 얘를 놔볼까요? 얘는 일단 심어져 있는 데만 쓸 수 있어요. 어, 뭐지? 안 되는데? 그냥 심는 건가? 어, 바뀌었네? 어이씨, 이게 바뀌었구나.
이거 뭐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뭐 어떻게 쓰는 거야? 돈만 먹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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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기억이 났어. 아, 이런 게 있었지. 먹이자, 먹이자. 자, 아, 맞다. 나름 필살기가 있었구나. 죄송해요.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서 몰랐네요. 음.
뭐 주는 거지? 뭔가 큰 걸 줄 것 같은데. 어? 오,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하는 거지? 자, 일단 영어 넘깁시다. 얘를 너무 앞에 있다. 씨. 아, 얘는 일단 나중에 합시다. 어, 어, 너무 어려워, 얘. 쟤네들을 보호하면서 깨라는 것 같은데. 열다섯 번째 판이죠? 어, 저기까지 언제 가냐. 씨, 끝이 없네. 어, 손, 손도 아픈데. 자, 한 시간 정도 됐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제가 너무 피곤해요. 지금 손도 아프고 첫 방송이라 힘드네요. 중간중간에 들어오신 분들이 있는데, 아, 제가 게임하느라고 게다가 첫 방송이라 제대로 대접을 못해드렸네요. 내일부터는 좀 더 신경 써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